제가 만든 앱의 이름은 온플입니다. 목적은 바쁜 생활에서도 사람들이 자신에게 맞는 여가 활동을 쉽게 찾고 꾸준히 즐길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목적입니다. 온플은 사용자의 취향을 기반으로 다양한 취미 활동을 추천하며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일정 관리 기능을 제공합니다. 또한 오프라인 체험이나 소모임 연동을 통해 혼자가 아닌 함께 즐기는 여가 문화를 확산시키고자 합니다. 앱의 기능을 <laughs> 소개하겠습니다.
이제 눈치 좀 챙기자.
첫 번째, 로그인이랑 방문번호랑 회원가입이 있고요. 이미 가입되신 분들은 로그인이랑 방문번호 입력하시면 되고 처음이신 분들은 회원가입을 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, 여기는 로그인 안 하신 분들이 <laughs> 회원가입을 하시면 됩니다. 회원가입에는 닉네임이랑 아침 타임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회원가입을 하면 활동 카테고리가 나오는데요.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이 글을 올리고 댓글을 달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이걸 만약에 운동을 클릭하면 오늘의 인기 활동 등산이 나옵니다. 여기서 등산을 저는 운동을 골랐기 때문에 그래서 등산을 선택해줍니다. 등산을 선택하면 등산, 그다음에 등당이랑 언제 하는지 적혀져 있고 참가하기를 누르면 이 모임에 참가하시겠습니다 하면서 이 모임에 참가하시겠습니다 쓰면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. 참가하겠습니다 확인 누르면 등산에 대한 등산이 어디에서 하는지 지도가 나오고 다른 지도 모임이 요가, 영화, 자전거 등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아래로 스크롤하면 채팅방이 나오는데 채팅방을 누르시면 등산 채팅방이 뜨는데 등산 채팅방의 내용으로 사용자들이 서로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음악, 독서, 운동이 뜨고 참여 횟수도 뜹니다. 만약에 내가 처음 참여했으면 1회 참여로 뜹니다. 그 다음은 친구 초대가 아이씨. 그 다음은 친구 초대가 뜨고 친구 초대 링크 보내기 하고 링크를 보내고 보내기 완료를 누르면 됩니다. 그 다음에 NFC 연결이 뜨고 현장 참여 시 NFC 태그로 출석 확인을 하면 됩니다. NFC 참여 시 참여 인증으로 10포인트가 지급됩니다. 참여를 많이 할수록 10포인트씩 늘립니다. 마지막으로 요약 리포트인데요. 사용자의 활동 데이터를 분석해 꾸준한 습관 형성에 도움을 주는 기능입니다.